잘 밀리네, 잘 밀리네.
자, 여기는 남원에
가까워서 이거 잡기는 어렵거든, 이제. 10,000원 넣고.
그 놀아줘 뽑기방인데 지금 주말 끝나고 와서 그러는가 상품을 많이 빼갔어. 많이 빼가고 지금 물건이 많이 없는데 이거는 지금 전기 빙수기. 자. 아, 이게 이쪽에서는 안 보이는구나.
자. 그렇지.
아, 이쪽에서는 안 보이는구나.
하나가 거의 다 빠졌어, 한 방에. 지금.
저쪽 이렇게 돌아야 되는구나. 여기서 봐야 보이는구나.
봐봐. 한
많이 밀었네, 첫 판에.
번에 지금 저까지 밀었어.
한 방에 많이 밀었네. 이번 것도 자리 잘 잡았다.
아, 조금 더 갔어야 되는데. 아, 좋네, 좋네, 좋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쉽게 뽑겠다.
7번, 4번은 뭐지? 7번, 4번도 있는데, 7번은 마이크, 4번은 나이키 신발.
아, 좋아, 지금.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아요. 나와, 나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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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 거의 다 뽑혔어.
거의 다 밀렸는데?
지금 세 번 만에 저까지 밀었어, 두 개를.
우와.
<laughs> 세 번 만에.
세 번 만에 민 거야, 지금?
이게 저 위치는 내가 감을 잡았어.
기계의 그 특성을 알아붙네. 아이고, 이것도 센터 밀리네.
아이고, 센터가 아니네. 조금 더 가야 되네. 그래. 약간 센터를. 중심. 센터, 정확한 센터야, 저거. 이거, 씨.
안 돼 있는데?
정확한 센터였는데? 이상하네.
위에를 쳐야 된다. 위에를 많이 물렸다.
아이고, 너무 많이 갔다. 너무 많이 갔어.
응, 안 돼 있다, 이거 봐라. 두 번 만에 밖으로 밀면 뭐하노? 세 번 만에 끝까지 다 밀었는데.
막판에 이게,
끝에서 안 빠진다, 자가.
아, 좀 더 갔네.
끝에서 안 밀린다, 끝에서. 이 촬영하기 엄청 상그럽네. 끝에 저것 때문에 보이잖아.
이쪽에. 야, 이게, 이런.
걸렸다. 윗봉이다, 윗봉, 이게.
그리고 약간 이게 슬립이 되기 때문에.
네, 몇이야?
안 돼 있나?
개인도 띠끌리네.
와.
센터에 엄청 잘 찍어야 되네.
<coughs>
마지막에 센터, 이게 지금 관건이네.
마지막에 센터.
아, 돌았다.
아, 밀린다.
거기서 촬영이 돼?
응?
촬영이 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 불빛 있는 기둥 때문에 그게 밀리는 게 안 보여. 옆으로 봐야 돼. 아유, 세 번만에 밀어놓고 뭐 하는 짓이고, 이거 지금.
아, 이 세 번 만에 밀어놓고 이거 안 되지, 지금.
어?
됐네, 그만. 센터 아이가, 센터. 센터 아이가. 그다음에 아이구나.
엄마야, 밀린다.
와, 많은 더 되겠다.
또 써?
잠깐 이름 짱.
아까 홍황 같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이씨, 별나다. 양쪽으로 더 돌려놓고. 에이씨, 돌아가네.
와, 이게 투명 그게 되니까 내 눈에는 잘 안 보인다. 어.
아, 또 들어가나?
아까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센터
이게 <laughs> 말 그대로 짤공이, 약간 짧아, 공이. 이거 봐.
약간 밀었어.
밀었지? 어.
센터를 잘 보군요.
그럼 이제 센터를 밀어야지. 근데
공이 힘은 있는데 이 센터 밀기가 참 힘드네.
공의 힘, 아, 공의 힘은 있는데,
공 앞이 뾰족하기 때문에, 깎아놨기 때문에 완전 센터를 잘 맞춰야지. 이거 끝까지 밀 수가 있다는 거지.
아, 한 가운데로.
이게 마지막 관건이네. 이게. 아, 또 오른쪽으로 약간 아, 이상하네. 맞다고 생각하는데 왜 오른쪽으로.
약간 밀리고만 기계가.
그걸 감안해서 이제 놔야 되네.
아, 밀었는데 옆으로 밀려버린다. 야가 앞에가 동그래 놓으니까.
센터냐?
아우, 치기는 치는데 그 센터가 안 맞는 것 같다.
센터가
앞에 동그래 놓으니까.
아, 이제 센터다. 정확한 센터.
정말로 정확한 센터일까요?
됐어. 오면
안 맞잖아요. 보세요.
이상하네. 센터 맞는데. 아래 위로. 아씨,
야, 진짜 유리타기 잘한단 말이야. 딱 건드렸는데.
센터다. 센터다. 아, 완전 센터였는데.
아, 오늘 옆으로 약간 돌았죠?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센터인데도 자꾸 미끌려. 저 테이프를 발라놔야 되는 거야. 유리 테이프.
아, 밀렸는데.
좋다.
안 돌았네.
아이고, 옆으로 빙 튕겼다. 밀리다.
포기를 해야 되나? <laughs>
하, 이걸 어쩌노?
다른 거도 마찬가지니까 뽑던 거를 그냥 뽑고 끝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럴까요? 뭐 홍삼을 하나 뽑아서 오늘 폭망은 아닌데 솔직히 우리 동네 김해에서보다는 돈이 훨씬 많이 들어간다. 기계 습성을 몰라놓으니까 조금 어렵다.
센터 좋아. 센터 좋아. 아이고 씨. 참 센터 많이 밀려. 아이고 너무 많이.
아이고, 너무 밀렸다. 건드려라. 아, 옆으로 건드리네. 벽을 타고 가는데
아, 오케이. 이제 밑에 밀면 가지겠다.
건드렸죠?
아니, 위에 많이 밀렸어.
위에 많이 밀렸어요? 위에 모서리 걸렸죠?
자, 밑에만 잘 밀면 센터가 좋아. 센터 좋아.
아이고, 우와.
이거 <laughs> 위에를 다시 밀어놔. 자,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하나를 뽑았고,
자, 그러면 이제 저 열쇠 하나만 치면 되겠네요. 저 열쇠도 다 나갔는데.
뽑았고, 모서리를 어쨌든 잘 맞춰야 된다. 많이 넘어갔다. <laughs>
아이고, 넘어갔다.
네. 근데 제가 좀 누르고 있어서 하나가 조금 낫겠다, 그죠? 센터 좋아.
아이고, 안 떨어졌다. 밑에 걸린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밑에.
밑으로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숄더 각인데.
아유.
짧봉인데?
네, 약간 짧은인데 왼쪽 모서리 쪽으로 맞춰야 되겠는데요.
너무 많이 갔나? 센터다. 센터다! 미씨.
밑에가 지금 걸려 있는데요. 밑에가 더 걸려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너무 어중간하게 끼었는데요.
<laughs> 미치겠다.
오른쪽 뭐 밑에 모서리를 쳐야 될 것 같은데요. 한 번 남았네?
아, 이거야.
실패각인데?
너무 많이 갔다. 이거 1,000원 넣고 해야 되겠다.
아, 실패각인데?
1,000원, 1,000원.
아, 좋아. 딱 좋아. 이게 안 되면 내가 뽑기가 끊어야 된다. 아! <laughs> 야, 아니, 센터 쳤는데.
센터를 쳤는데 지금 이게 모서리에 걸린 게 아니고 양쪽이 다 걸렸네요. 이거 어느 순간 하나만 맞으면 되는데.
야, 이거 머리 아프네.
야, 이걸 어떻게 쳐야 되나, 이거는. 이거 정확하게 내 모서리가 같이 다 튕겼는데?
위를 한번 쳐.
이게 윗봉이라서.
그렇지.
떨어졌다. 화이팅!
22,000원. 아,
22,000원. 자, 열쇠 열어주세요.
12번.
12번. 뭐죠?
묵직하다. 무겁다.
전기빙수기, 아이스 전기빙수기.
아이스크림 만드는 빙수기.
아이스크림 만드는 전기빙수기.
예.
오케이. Thank you 합니다. 자, 광주가 아니구나.
아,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그거 팥빙수.
팥빙수기, 빙수기.
예, 팥빙수. 예.
여기 남원에 와서 물건을 일단 두 개를 뽑았어요. 감사합니다. 개.
개, 개, 개.
그렇지.
했잖아. 걸.
걸. 그렇지.
간다. 개가 걸이다. 걸.
걸.
윷, 아이고, 아니, 윷 빠질 뻔했지.
아이고, 깡이다. 아, 아니. 오.
수아 왜 그래? <laughs> 걸.
미안해. I'm sorry.
야, 6번 가는 각이다.
6번 가는 각이다.
윷. 아, 걸이네. 걸.
개. 오! 6번 가는 각이야.
6번 가는 각이야. 개, 아이고, 빠질 뻔했다.
개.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빠질 뻔했다.
빠질 뻔했다.
걸. 걸, 걸, 걸.
거리가 개가.
6번 가는 각.
걸. 그렇지.
이거거든요. 6.
6. 아싸, 바리.
6번.
6번.
자, 좋아, 좋아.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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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싸, 싸, 싸. 1,000원.
<laughs> 이거거든요.
아싸, 내가 좋아하는 텀블러. 자, 보여주세요.
스댄.
수댕 텀블러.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